오늘 제가 노리는 거는 123개이다 보니 소소하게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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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노리겠습니다. <laughs> 확률은 숫자에 불과합니다. 나오거나 안 나오거나 항상 50%라는 거. 난 뭐 많은 사람들이 나오는 꽃무늬 자켓 이거 잘 나온다며? 신발 두 개째. 아, 노래가 씨. 아, 노래가
If you use energy like it's going out of style.
뭐 같은지를 알 수가 없잖아 이러면. 신발 떴겠지. 그지? 귀엽네요. 오히려 처음에 망하면 좋아. 빨간색, 보라색. 뭐가 뜬지 알 수가 없어요. 렉 걸려서 까되면. 나 지금 열어주고 있는 거는 맞죠? 템이 너무 많아가지고 템이 들어왔나 안 들어왔나 지금 난 잘 모르겠어요. 들어와지고 있는 거 맞죠? 지금. 음악 줄여줘? 오케이.
오케이, 커스텀으로 가는 거 꿀팁이었다. 아, 신발. 아, 장갑. 아, 신발. 아, 신발. 오! 오! 이거 치마랑 같이 신는 신발 아니야? 그래도 신발. 어쨌거나 신발. 오! 바지! 아, 뭐야. 별로 안 좋아 보이잖아. 하늘색이잖아. 아, 신발. 예! 얘들아! 소리 질러! 가자! 방탄브라! 나이스! 가벼운 마음으로 뽑도록 하겠습니다. 벌써 보라색 방탄브라. 에? 크래프트 코르셋 나왔습니다. Nice cropped 코르셋. 치마 갑니다, 이제. 치마. 치마 가자! 아, 너무 빨리 다 나와가지고. 아, 졸려님 감사합니다. 뿌뿌! 고맙습니다. 너무 빨리 다 나와가지고, 이거, 괜히 많이 산 거 아닌가 싶다. 일단 한번 입혀보고, 기운 좀 받고, 서버 한번 바꾸고.
어딨냐? 내 방탄브라. 어! Oh my god. Oh my god, 간지장렬. Oh my god, oh my god. Oh my god. 와, 씨. 섹시해. 여기 치마만 있으면 딱인데, 진짜. 치마만 있으면 딱이잖아. 가자. 북아메리카로 가겠습니다. 예쁜데 구데기야, 망망아. 저 분홍 스니커즈는 예쁘지만 구데기야. 신발. 안경. 봉준이는 많이 깠잖아. 걔 돈 진짜 많이 쓰지 않았어? 거의 한 400개 넘게 깠을걸, 봉준이. 또 나왔고. 아, 보라색 보고 약간 지금 마음 지금 좀 살짝 설렜는데. 아, 진짜? 100만원 정도 질렀어요? 150? 아, 치마. 아, 치마! 이번에도 왠지 치마 안 뜨면 저 계속 깔 것 같아요. 느낌 왔어요. 아, 부금 때문인가? 아니야, 이제 올라가. 이제 떡상이야. 이 노래 이제 떡상이야. 이제 떡상 가자! 이제 간다! 좀 천천히 가야겠다. 떡상할 때 가야겠다.
부금빨인가? 진짜 부금빨인가? 아, 계속 이런 거야? PPP 아야님 고맙습니다. 한개 팬가입 감사합니다. 괜찮아, 난 코르셋 나왔어. 초조해하지 않아도 돼. 아직 반도 못 갔는걸? 고래님 한개 팬가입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나름 귀여워. 아니야? 소풍 가자! 얘들아! 소풍 가는 날이야! 도시락 싸오렴!